자, 우리 힙업 운동 설명 마찬가지로 잘 들으셨죠? 이제 마지막으로 또 타바타 운동을 할 거예요. 자, 스플릿 스쿼트, 다리를 올리고 런지를 했던 동작 한 발씩, 그리고 덩키킥도 한 발씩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모두 준비하시고 의자, 벤치 없어도 의자나 침대 위에 발등 얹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3초 다리 올리고 앞발에 체중 실어주세요. 그렇죠? 올라와서 후. 자, 뒤꿈치로 꾹 밀고 일어나세요. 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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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. 자, 엉덩이 타겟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. 훅, 쭉, 쭉, 쭉. 자, 발 바꿔서 손바닥 엉덩이에 올려두시고 근육의 움직임 느끼셔도 좋아요.
We both live life at full speed, easy see.
쭉, 쭉, 쭉.
When we collide, no one walks away easy. I never thought you'd be the one. I never meant to take your heart. I never felt so hard. I never meant to
자, 뒷발로 밀고 일어나면 안 돼요. 앞발로 쭉 밀어주세요.
heart.
후. 자, 다음은 브릿지. 브릿지는 밴드 끼고 한번 가겠습니다. 다리 벌리는 유지해서 뒤꿈치로 꾹 밀고 엉덩이가 딱딱해지는 걸 느끼시고, 자, 다음 사이드 옆으로 누워서 무릎 올리는 동작도 밴드 끼고 하겠습니다. 손바닥으로 엉덩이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 느껴주세요.
아, 엉덩이 쥐날 것 같은데요? 자, 바로 반대 준비! 파이팅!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쭉. 몸은 따라가지 않아요. 후. 자, 다음은 리버스 하이퍼. 밴드 껴고 진행하겠습니다. 다리 살짝만 벌려주시고 그대로 뒤로 쭉. 앞에 허벅지만 땅에서 뗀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세요. 자, 마지막 덩키킥 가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자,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다리를 뒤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후. 자, 마지막 반대발 가겠습니다. 쭉 벌어주세요. 엉덩이가 쭉 수축되도록 끝까지. 오케이.
자, 3초. 다리 올리고 앞발에 체중 실어주세요. 자, 올라와서 후. 자, 뒤꿈치로 꾹 밀고 일어나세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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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자, 엉덩이 타겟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. 후, 쭉, 쭉, 쭉. 자, 발 바꿔서 손바닥 엉덩이에 올려두시고 근육의 움직임 느끼셔도 좋아요. 두, 두, 두. 자, 뒷발로 밀고 일어나면 안 돼요. 앞발로 쭉 밀어주세요. 후. 자, 다음은 브릿지. 브릿지는 밴드 끼고 한번 가겠습니다. 발 벌리는 유지해서 뒤꿈치로 꾹 밀고 엉덩이가 딱딱해지는 걸 느끼시고, 자, 다음 사이드 옆으로 누워서 무릎 올리는 동작도 밴드 끼고 하겠습니다. 손바닥으로 엉덩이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 느껴주세요. 흡, 흡. 아유, 엉덩이 쥐날 것 같은데요. 자, 바로 반대 준비. 화이팅!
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쭉. 근데 몸은 따라가지 않아요. 후. 자, 다음은 리버스 하이퍼. 그대로 밴드 껴고 진행하겠습니다. 다리 살짝만 벌려주시고 그대로 뒤로 쭉. 앞에 허벅지만 땅에서 뗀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세요. 자, 마지막 덩키킥 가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자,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다리를 뒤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후. 자, 마지막 반대발 가겠습니다. 쭉 뻗어주세요. 엉덩이가 쭉 축되도록 끝까지. 오케이. 자, 엉덩이 자극 어떠신가요? 저는 지금 쥐나기 직전인데요. 이런 식으로 힙업 운동 열심히 해주시면은 이쁜 엉덩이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두 번, 세 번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세요. 우리 엉짱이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!